뭐 전두환 대통령이 군사 쿠데타와 그 5.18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
윤석열! 윤석열!
사람들이 그래요. 뭐 정책이 중요하다. 그래, 그렇게 정책을 잘해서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까? 부패가 만연하고, 이게 권력 갖고 돈 벌어지 짓거리 하면은 정책이 다 소용이 없어요. 그냥 훅 불면 날아갑니다. 이 나라가 똑바로 되려 그러면은, 아주 조직적이고 집단적인 이 부패 세력을 딱 일소를 하지 않으면 그 위에, 아니 몸에 병이 들었는데, 뭐 보약 먹는다고, 소화기가 망가졌는데 보약 먹는다고 그게 약이 되겠습니까?
됩니다.
예. 제가 우리가 뭐 전두환 대통령이 군사 쿠데타와 그 5.18만 빼면 잘못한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예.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 왜 그러느냐? 맡긴 거예요. 이분은 군에 있으면 조직 관리를 해봤기 때문에 맡긴 겁니다. 경제는 돌아가신 김재익에게. 그 당시에 정치했던 사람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야, 국회일은 그거 잘하는 니들이 해라. 웬만한 거 다 넘기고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무슨 뭐 3저 현상 이런 게 있었다고 하지만 그렇게 맡겨놨기 때문에 잘 돌아간 겁니다. 뭐 조금 안다고 그래서 아타아타 하고 실제로요, 이 국정이라는 건 그런 모양이에요. 해보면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. 경제도 경제 전문가 경제를 다 몰라. 금융 있고 뭐 예산 있고 뭐 경제도 여러 분야가 있어가지고 다 그 분야의 최고 고수들, 사심 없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내세워야 그게 국민에게 제대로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. 네. 저도 이런 경제 권력, 정치 권력 수사를 하면서 일반 국민들 못지않게는 많이 익혔습니다만은 그 뭐 조금 아는 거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. 최고의 전문가들 뽑아가지고 하여튼 예, 뭐 무슨 지역이고 뭐 출신이고 따질 거 없이 하여튼 뭐 최고라고 다 남들이 인정하는 그 분들 뽑아서 적재적소에 딱 임명해 놓고 저는 좀 이렇게 시스템 관리나 하면서.
꼭 대통령으로서 국민과 소통하면서 챙겨야 될 아젠다만 저는 챙길 생각입니다. 하여튼 이 법과 상식이 짓밟힌 이것만 제가 바로 딱 잡고, 저는 이거 전문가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그건 아시잖아요.
일단 다 집어넣읍시다.
그러니까 <laughs> 그거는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놓으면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하는 거지, 그걸 뭐 제가 굳이 안 해도 됩니다. 그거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?